부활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읽으신 본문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다루고 있는 본문입니다. 우리 읽으신 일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안식일 다음 날 바로 그 주의 첫날 동틀 무렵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러 갔습니다. 여기 일 절 첫 문장이 어떤 때를 가리키고 있는데 안식일 다음 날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날은 유대인들에게는 초실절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그럼 어떤 때에 해당이 될까요? 우리에겐 일요일에 해당됩니다. 주일에 해당이 됩니다. 자, 유대인들은 당시에 안식일을 어, 지켰습니다. 그런데 우리 어, 소위 기독교는 어, 주일을 지킵니다. 그렇죠? 이 본문에 근거해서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겁니다. 왜 주일을 지킵니까? 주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이에요. 언제요? 이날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부활하신 날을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냐면 주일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매 주일이 부활인 거죠. 자, 어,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에는 구약이죠. 어, 그리고 예수님 시대 당시에도 어, 장소를 굉장히 중요시 여겼습니다. 소위 성전이라고 말하죠. 어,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는 장소가 아니라 뭐가 중요합니까? 시간이 이제 중요한 개념이 되었습니다. 어, 장소에 상관없이 영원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어, 가질 수 있게 된 거죠. 휘장이 찢겨진 사건 아니겠습니까? 자, 예수님이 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을 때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보니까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당신네 유대 사람들은 꼭 예루살렘에서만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대답을 하시죠. 야, 이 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니다. 무슨 말입니까? 장소가 아니다 라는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또 말씀하세요. 어, 예배할 때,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올 것이다. 정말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은 장소에 관계없이 예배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아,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이 참 예배자가 되는 날이 올 것이다. 이게 부활이에요. 예수님이 이 약속을 지키신 거예요. 그게 부활. 아, 자, 유대인들은 이 날을, 그러니까 오늘이죠. 초실절, 그러니까 첫 열매를 드리는 날로 지켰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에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가리켜서 너희는 내 아들, 내 장자다라고 선포를 하셨습니다. 이 장자가 첫 열매예요. 그러니까 초실하고 똑같은 개념이 장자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히브리 말로 비쿠림이라 그래가지고 이 초실이 비쿠림, 그러니까 이 초실이라는 말이 장자라는 말입니다. 어, 예수님이 왜 하필이면 이 초실절에 부활을 하셨을까? 어, 예수님이 부활의 첫 장자가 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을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잠자는 사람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예수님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초실절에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요, 불멸의 사람인 줄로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가 거듭난 자가 되었습니다. Born again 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러분 부활한, 이제 부활을 약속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다른 말로 하면 불멸의 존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요, 절대 죽지 않습니다. 다만 잠잘 뿐이에요. 오늘 내가 죽어도 나는 잠자는 거예요. 그리고 일어나 눈 떠보면 예수님 품 안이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우리는 불멸의 존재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마지막 날에 우리는 인사를 이렇게 해야 돼요. 굿바이라고 인사하면 안 돼요. 음, 여러분, 여러분의 최고의 유언이 나는 어, see you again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굿바이가 아니고. 그래서 저도 아, 이제 마지막 날이 되면 뭐 언제까지 살겠습니까만은 아직 많이 남았나? <laughs> 우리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가고 싶어요. 에, see you again. 그죠? 에, 여러분 그런 존재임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신 첫, 첫 열매가 되시는 분은 모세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에요. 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위해서 부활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죽어도 영원히 헤어지는 것이 아니다. 어, 초실, 예수님이 그 증거가 되어 주셨다는 거예요. 어떤 위인이 아니라, 어떤 성경의 위대한 인물이 아니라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땅을 창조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어요. 그것이 부활의 약속입니다. 자, 이때 어, 마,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그랬어요. 이 막달라 마리아는 향유를 부은 여인을 말합니다. 그리고 다른 마리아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 절에 보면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안식일에는요, 어, 무덤을 가려 해도 갈 수가 없었습니다. 안식에는 일을 할 수도 없었고 또 이동이 제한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여인들은요, 밤을 새우며 안타까워하다가 동이 트자마자 무덤으로 달려간 거예요. 근데 솔직히 우리가 돌문은 막혀 있지, 이미 장사되었지, 대책이 없어요. 사실은 대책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왜 이, 이 여인들이 달려갔습니까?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으니까. 예수님이 너무 사모되니까. 너무 또 안타까우니까. 이제 못 보게 됐으니까. 그래서 너무 그리운 거예요. 그래서 그냥 뭐 기회가 될지 안 될지 이거는 계산하지 않아요. 그냥 무작정 예수님을 보러, 어, 달려가는 거예요. 무덤이라도 보려고. 여러분, 이 모습을 보세요. 이 일 절의 모습을 보세요. 제자들하고 너무 상반되지 않습니까? 그죠? 제자들은 예수님과 그렇게 삼 년여를 동거를 하면서 그렇게 많은 인연을 맺고 했지만 그들은 상처의 자리, 배신의 자리에 머물러서 주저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은 딱 하나, 예수님을 사랑하는 순수한 마음 하나로 무덤으로 달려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참 이 여인들이 존경스러워요. 여러분, 우리 그 여러분의 사랑하는 아내, 그리고 우리 자매님들, 우리 권사님들 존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자들은요, 이때요, 다 도망가고, 저도 부끄러운데 이 여인들은 무덤으로 달려갔어요.
음, 참 어머니는 참 강한 것 같아요. 보니까 그렇죠. 이 어미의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봐요. 또 하나 묵상이 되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순수한 마음, 이게 진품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 진품은 꼭 가까이 있지도 않고 멀리 있지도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멀리 있지만 가까이 있는 사람이 있고 가까이 있지만 멀리 있는 사람이 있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대면한 이 사람들이 바로 진품 여인들입니다. 무슨 마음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순수한 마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진품이 될 수 있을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진품 크리스찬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귀신을 쫓고 능력을 행하고 교회의 주류가 되고 그런 걸로 진품이 될 수 있겠습니까? 뭐 그런 걸로 따지면 진품은 제자들이죠. 직분을 쌓고 막 헌금 많이 하고 목사와 친하고 뭐 그렇게 해서 진품 됩니까? 그게 아니라 예수님을 깊이 깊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진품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 저와 여러분이 실수할 수 있어요. 좌절할 수 있어요. 낙심할 수 있어요. 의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진품이 되는 비결은 뭐냐면 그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든지 예수님 없으면 안 됩니다. 난 예수님을 그래도 사랑합니다. 이 사람이 진품이에요. 어, 저와 여러분이 진품 크리스찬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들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어, 무덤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습니까? 이 절에서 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더니 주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돌 위에 앉았습니다. 그 천사의 모습은 번개와 같았고 옷은 눈처럼 희었습니다. 경비병들은 그 천사를 보고 두려워 떨면서 마치 죽은 사람들처럼 됐습니다. 할렐루야. 자, 지진, 주의 천사, 막 이런 말들이 열거가 되고 있어요. 아, 이게 이 지진, 뭐 주의 천사 이런 말들은 어, 뭐 어떤 자연현상인 거죠. 어, 그래서 번개 같고 눈처럼 흰 천사가 나타나는 현상, 이런 표현들로 알 수 있는 것은 뭐, 뭐냐면 부활은요, 누가 주도한 사건이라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도하신 사건이다. 인간이 주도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도하신 사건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도하신 사건이었기 때문에 큰 지진도 일어나고 천사도 내려오고 막 번개 같고 눈처럼 흰 그런 현상이 생긴 겁니다. 사람이 인위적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현상들이 지금 생긴 거예요. 부활은 누가 주도한 사건입니까? 하나님이 주도한 사건이라는 겁니다. 인간의 비정한 배신과 권력은 십자가의 경륜의 한 부분에 지나지 않아요. 예수님을 무덤에서 일으키신 주관자가 바로 하나님 아버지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육 절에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대요. 말씀하신 대로. 자, 예수님의 부활은 누가 계획하고 누가 이루신 사건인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루신 사건이다 라는 것이죠. 우리의 죄 용서를 위해서, 그리고 영원한 복지의 땅을 선물해 주시려고 삼위 하나님께서 뜻하시고, 삼위 예수님께서 순종하시고, 삼위 성령님이 이끄심으로 완성된 사건이 부활의 사건이다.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삼위 하나님이 총동원된 줄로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요, 경비병이요, 벌벌벌 떤 거예요. 무기를 가진 자들이 벌벌벌 떤 거예요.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이 사람 키만한 바위가 움푹 들어간 곳에 이 바위가 박혀가지고 흔들 바위는 흔들거리라도 하죠. 이 흔들 수 없는 큰 바위로 아, 이렇게 메꿔져 있는, 도저히 사람의 힘으로는 뺄 수 없는 그 바위 덩어리가 굴러가 버리고 무덤이 열린 거예요. 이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을 하니까 이 경비병들은 벌벌벌 떤 거죠. 오 절에서 칠 절 또 읽겠습니다. 시작. 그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께서는 여기 계시지 않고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 여기 와서 예수께서 누워 계셨던 자리를 보라. 그리고 빨리 가서 그분의 제자들에게 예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니 그곳에서 너희가 예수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라. 자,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말이다. 아멘. 자, 여인들은 예수의 시신을 찾으려고 무덤을 갔습니다. 그런데 시신을 찾으러 간 그 무덤에는 예수님의 시신이 없었습니다. 무덤은 열려 있는데 시신이 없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는 이미 부활하셔서 갈릴리로 제자들을 만나기 위해서 이미 가셨, 가셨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무덤은 시신이 있는 무덤입니까? 시신이 없는 무덤입니까? 시신이 없는 무덤이에요. 세상은요, 무덤을 자랑해요. 여러분, 진시황제 뭐 이런 사람. 제가 뭐 경주에도 가보니까 막, 어, 왕릉 이런 데 보면 권력을 가진 자일수록 얼마나 화려한 무덤을 갖고 있는지. 기독교는 무덤이 없어요. 장사 지낸 곳만 있을 뿐이에요. 지금도 예수님은, 예수님의 무덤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냥 장사를 지냈던 자리만 지금도 남아있을 뿐이에요. 왜요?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뭡니까? 선포해야 되는 것은 뭡니까? 저와 여러분은 무덤에 머무르는 존재가 아니다. 저와 여러분은 아픔에 머무르는 존재가 아니다. 저와 여러분은 상처에 머무르는 존재가 아니다. 저와 여러분은 과거에 머무르는 존재가 아니다. 칠 절을 보세요. 무덤에 머무는 것은 부질없는 짓이라는 겁니다. 왜 이곳에서 나를 찾느냐? 없다. 유턴해서 가라는 거예요. 삶의 자리로. 무덤에서는 예수님을 발견할 수 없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과거라는 무덤, 절망이라는 무덤, 죄책감, 미움, 사망 같은 두려움이라는 무덤에 머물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거기에 있지 마세요. 거기는 여러분 자리가 아니에요. 신앙은 자리 이동이에요. 믿음은요, 자리 찾기예요. 나라는 자리에서 예수님의 자리로 옮기는 거죠. 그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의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은 기쁨인데 아, 내가 절망의 자리에 머무르고 있지는 않는가. 부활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능력인데 나는 무능력과 자괴감의 자리에, 두려움의 자리에 머물고 있지는 않는가. 부활은 소망인데 나는 아무런 소망 없이 주저앉아 울고 있지는 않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예수님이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건 나에게 외치는 외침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요, 우리 믿음의 자녀들은요, 주책이에요, 주책. 제가 항상 조크를, 그런 조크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주책 바가지다. 주책이 뭐예요? 주께서 책임지신다. 왕따 뭐예요? 왕이 따로 세운 자녀들. 할렐루야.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우리 무덤에 머무는 존재가 아니다. 시선을 바꾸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 여인들은 그리움, 절망감, 안타까움, 미안함과 죄책감 때문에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어떤 반전이 일어났습니까? 슬픔이 기쁨이 된 거예요. 죄가 화관이 된 거예요. 두려움이 담대함이 되고 절망이 소망이 된 거예요. 자, 빈 무덤을 발견하고 천사들로부터, 천사로부터 부활의 소식을 들은 그들은 이제 더 이상 절망의 존재가 아니라 기쁨의 존재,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소망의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그게 칠 절의 말씀입니다. 팔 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인들은, 그러자 여인들은 서둘러 무덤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두려우면서도 한편으로는 기쁨에 가득 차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뛰어갔습니다. 할렐루야. 아, 부활은 우리 인생을, 우리 인생의 방향을 바꿔버린 엄청난 사건이다 라는 거예요. 절망 가운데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은 부활을 체험합니다. 그리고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냅니다. 이 은혜죠. 빨리 가서, 그랬어요. 빨리 가서. 빨리 방향을 바꿔서 절망은 떠났으므로 희망 안에 살고 희망을 전하는 인생으로 유턴하라. 여인들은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보세요. 놀라운 소식을 전하려고 뛰어갔대요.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발로 바뀐 거예요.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의 발, 얼마나 아름다워. 이렇게 바뀐 거예요. 놀라움과 기쁨으로 바뀐 겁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도 이미 이렇게 된 줄로 믿습니다. 구 절에서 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갑자기 예수께서 여인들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평안하냐? 그들은 예수께 다가가 예수의 발을 붙잡고 예수께 절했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하라. 그곳에서 그들이 나를 만날 것이다. 아멘. 자, 이들이 부활을 목격하고 절망에 빠져있는 제자들에게 정신없이 뛰어갈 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우리가요, 너무 기쁘면 없던 에너지가 나오잖아요. 그죠? 저도 막 에너지가 하나도 없다가 누가 막 고기 준다더라 그러면 막 에너지가 살고. <laughs> 에, 그러잖아요. 아, 사랑하는 여러분, 에너지가 누구에게로부터 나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에게로부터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기쁨의 힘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뛰어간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구 절에 보니까 갑자기 예수님이 나타나셨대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인사를 해요. 뭐라고 인사합니까? 구 절에 평안하냐 <laughs> 인사를 해요. 야, 이 평안하냐 하는 말은 유대인에게는요, 그냥 안녕하세요 그런 거예요. 보면 우리 보면 안녕하세요 그러잖아요. 예, 예, 샬롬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이게 이제 평안한 인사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이게 무슨 의미일까? 왜 예수님이 이렇게 인사하실까? 이렇게 묵상해 봤어요. 그렇구나. 예수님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들에게 인사를 하고 있구나. 마치 무덤에 원래 없었던 분처럼, 십자가를 전혀 지시지 않았던 분처럼 인사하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진정한 평안을 가지고 진정한 승리를 가진 그분이 인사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이 여러분의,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도 모세야 모세야 불렀잖아요. 그 이름을 부르는 그게 뭡니까? 나는 완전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나는 승리했다는 거예요. 완전한 승리. 그분만이 우리에게 평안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렇게 물으세요. 평안하냐? 평안하니? 무엇 때문에 절망하고 있냐? 무엇 때문에 소망을 잃었니? 무엇 때문에 낙심하니? 내와, 내가 너와 함께하는 그 시간은 평안한 시간이란다.
내가 그것을 너에게 줄 것이다. 그러니 일어나서 기쁨을 누리고 전하는 사람이 되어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가서 전하라 그래놓고 어, 나타나지 않는 분 아니에요. 우리 인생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빛으로 나타나 주십니다. 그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세요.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 갈릴리로, 아니, 발음이 안 되네. 갈릴리로 가라고 전하라. 여러분, 갈릴리가 어떤 곳이에요? 상처의 자리예요. 배신의 자리예요. 실패의 자리예요. 안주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 갈릴리라는 곳은요, 또 이런 자리예요. 예수님을 만난 뜨거운 자리가 또 갈릴리예요. 어, 여러분의 상처의 자리, 여러분의 실패의 자리가 예수님을 가장 뜨겁게 만나는 그 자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길 축원드려요. 여러분이 절망과 좌절 가운데 빠져 있어도 예수님은 그곳에 찾아가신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은 재력이 있고 멋지고 어, 그리고 매력이 있고 뭔가 나에게 이득을 줄 수 있는 사람에게 끌리죠. 예수님은 누구한테 끌립니까? 예수님은요, 절망하는 사람, 좌절하는 사람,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 병들어 있는 사람, 상처 입은 사람한테 끌린대요. 상처의 자리, 실패의 자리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들을 그곳에서부터 다시 일으켜 세워줄 것이다. 상처 입은 치유자로, 부활의 증인들로 너희들을 세울 것이다. 이제 그곳은 더 이상 상처의 자리가 아니라 소명을 회복하는 자리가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여러분. 지금 이 여인들과 예수님은 절망 가운데 빠져 있는 제자들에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달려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여인들과 예수님이 달려오고 있다는 사실을 제자들은 알까요, 모를까요? 전혀 알지 못해요. 이게 희망이에요. 이게 희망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희망은 이렇게 달려오는 거예요. 희망은 잉태되는 겁니다. 잉태되는 거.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잉태된 그 희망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알지도 못하는 그 시간에도 달려오고 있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축원드려요. 지금도 달려오고 있어요. 할렐루야. 설마 우리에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낙심되어 있을 때 희망은요, 전속력으로 달려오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이 전속력으로 달려오는 희망을 끌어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으스러지게, 우리 뼈가 으스러질 수 있도록 안아주실 거예요. 왜? 예수님이 기다리시거든요. 감당치 못할 기쁨과 소망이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부활을 전하고 부활을 사는 귀한 존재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처음 부른 찬송 한 번 더 우리 부를까요? 혹시라도 저와 여러분 낙심하고 두렵고 떨리고 아, 내가 참 이렇게 사는 것이 진짜 어, 인생을 잘 사는 것일까라고 고민하는 가운데 이 예배에 오신 분들이 계십니까? 그러면 선포하십시오. 이 찬양을 한 번 더 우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덤에 머물러.